대나무 ip사귀에 아직 자욱하게 낀 이른 아침 안개 속에서 숲 가장자리에는 희미하게 바스락거리는 소리가 울려 퍼졌다. 회갈색 ip사귀 층 사이로 뻐꾸기 둥지가 그림자처럼 드러났다. 마치 우연히 잡은 마른 ip사귀 더미처럼 이장이 잘 되어 있었다. 바람이 불고 ip사귀가 흔들리며 둥지 또한 부드럽게 흔들리며 숲의 리듬에 녹아들었다. 둥지 안에서는 새끼 새들이 지저귀고 있었다. 쉰 울음소리는 마치 다급한 북소리 같았고 새들은 입을 크게 벌리고 목을 쭉 뻗은 채 기대에 부풀어 있었다. 갑자기 힘찬 날갯짓 소리가 허공을 가르며 울려 퍼지자 어미새는 황급히 뒤로 물러섰다. 부리에 물린 긴 뱀은 여전히 꿈틀거리며 몸을 푸르고 있었다. 뱀이 나뭇가지와 ip사귀를 스치며 소트, 소트 하는 소리가 울려 퍼졌다. 맹렬한 타격음과 마른 펑 소리에 새끼새들은 모두 깜짝 놀랐다. 먹이는 꼼짝도 하지 않고 쓰러졌다. 지저김 소리가 순식간에 커져 마치 숲 구석구석에 작은 합창단이 울려 퍼지는 듯했다. 날카로운 노란 부리들이 뱀의 몸을 쪼아 먹으려 다투며 삐걱거리고 떨리는 매혹적인 소리를 냈다. 마치 생생한 자연 영화 같았다. 숨겨진 둥지의 기발함, 사냥의 치열함, 날갯짓 하나하나, 생명의 울음소리 하나하나에서 생존 본능이 폭발하는 순간까지. 시간이 흐르고 명금들은 교묘하게 이장된 둥지에 숨어 다음번 풍성한 식사를 기다렸다. 아빠 새와 엄마 새들은 매일 그들의 숨결 하나하나를 지켜보았다. 아빠 새와 엄마 새들은 새로운 사냥 여정을 계속했다.
Tiếp tục đi.